지금은 어떤가요? 잘 나오나요? 오, 좋아졌어요? 오, 화질이 엄청 좋구나. 다행이다. 자, 그럼 여러분, 다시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자랑질 시작. 아니요, 거실입니다. 네, 화질이 좋아졌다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화질이 좀 좋아졌어요. 다행이네요. 잘 나와요. <laughs> 네, 여러분. 다시 자랑 시작. 일단 <laughs> 거꾸로 자랑. 포순이 윤태진이 생겼습니다. 귀엽죠? 여러분 처음 본 것처럼 안녕하십니까? 팔이 짧아서 눈썹까지 안 닿지만 내가 대신해줄게. 어? 귀엽죠? 여기 제 이름이 이렇게 강남경찰서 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오늘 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머리 다시 짧아졌다고요? 오. 자, 한 2cm 정도 다시 잘랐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처음 봤어요. 어쨌든 저 오늘 서울 강남경찰서에서 이렇게 명예경찰 위촉장과, 이건 감사장, 그리고 이렇게 명예경찰 위촉장까지 받아서, 그래서 이렇게 윤순경이 되었습니다. 아이고. 고맙습니다.
열심히 활동을 하면 진급도 할 수 있나요? <laughs> 어쨌거나 이렇게 명예경찰관증을 받아서 제가 명예순경이 되었습니다. 강남경찰서 제 1호 첫 번째 명예경찰이 되었어요. 너무, 너무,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. 그리고 이거. 여러분, 이거. 안녕하세요. 이것도 선물로 주셨거든요. 시계라고 하셨어요. 응? 시계인가봐요. 저도 근데 안 열어봤어요. 집에 와서 열어봐야지 하고 안 열어봤는데 지금 열어볼까요? 맞요? 아니, 시계라고 하셨거든요. 아. 네, 오늘 저뿐만 아니라 감사장 받으러 오신 분들이 되게 많았고, 그러나 명예경찰로 위촉된 건 저 한 명이었습니다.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하고, 네, 우리 이 감사장도 감사하고요. 더 열심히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재훈 서장님, 네, 감사하고 최고. 그래서 이 시계를 한번 열어보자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제 말만 한다고요? 네, 제 말만 할 거예요. 우와! 와우! 짜잔! 어? 우와, 엄청. 뒤에 이렇게 무궁화가 빵빵빵. 우와! 우와, 이거 보이시나요? 침이 파란색이고 이게 갈색이에요. 완전 딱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은. 네, 감사합니다. 차보겠습니다. 그러니까요, 완전 고퀄이에요. 왜요? 무슨 일 있나요? 왜 싸우시나요? 그럼 저는 라이브 방송을 잘 안 해서 라이브 방송을 다른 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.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할래요. 짠!
짠! 헉, 예쁘다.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게 뭐지? 어휴, 이 공식. 진짜 예쁘죠? 헉, 저 이거 진짜 차고 다닐래요. 아, 하트를 누르면 화질이 안 좋아진다고 합니다, 여러분. 네. 아, 고맙습니다. 시계 진짜 예쁘네요. 완전 딱 가을에 잘 어울리게 이렇게 파란색 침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보이세요? 오, 마음에 들어요. 고맙습니다. 차고 있겠어요. 자랑하려고 잠깐 라이브를 켰고요. 네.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아서 꺼지려나 봅니다. 라방 좀 자주 하세요. <laughs> 아니, 뭐 할 말이 있어야 라방을 하는데 <laughs> 오늘처럼 이렇게 자랑할 거리가 있거나 이럴 땐 라방을 켜서 네, 자주 방송할게요. 네, 진짜 예쁘죠? 네, 무궁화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. 네, 자주 켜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과장창 때 라이브요? 과장창 때 언제 녹음이지? 이번 주, 다음 주에 녹음하는데 녹음 전에 라이브를 잠깐 켜볼게요. 그러면 아마 궤도님이랑 엑소님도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. 저는 순경입니다. 윤순경. 아, 진짜 너무 너무너무 기쁜 날입니다. 진짜 잘 챙겨주셔가지고. 힘 잡지. 힘 잡지. 사셨어요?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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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잡지 있죠. 저도 힘 잡지가 있습니다. 이게 저희가 책상 앞이어가지고 앞에 있는 거지, 이렇게 마치 <laughs> 다음은 힘을 보여주려고 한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짠!
그죠? 이거 진짜 사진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. 저처럼 안 나오지 않았나요? 고맙습니다. 작가님이 진짜 잘 찍어주셔가지고. 여러분 안 보신 분들 많죠? 10월호 흰 가을 버전. 네, 경찰 홍보. 이번엔 국방부에서 정기 간행하는 흰 잡지. 저는 여기 흰 있습니다. 너무 이거는 제가 인스타에 올린 사진들 잘 나왔죠? 고맙습니다. 너무 예쁘게 찍어주셔가지고. 아이짜. 아니요. 저 충주에서는 경찰 홍보를 안 한 것 같아요. 서점에서 파는 것 같아요. 서점에서 팔지 않을까요? 네. 안녕하세요. 지방 비축? 지방? 아! 겨울에는 살이 좀 찌는데 올해는 어떨지 모르겠네요. 네, 오자마자 저녁을 흡입하고 정신을 좀 차린 다음에 이렇게. 헉, 서점 어제 8군데를 돌아다녔는데 없었다고요? 인터넷에서는 안 팔까요? 네, 살이 지금은 좀 안 찌고 있는 것 같아요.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정기 검진 했을 때는 비타민 D가 엄청 수치가 낮게 나와서 그게 면역력하고 관계 있는 건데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이유가 있었어요. 그래서 영양제도 먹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한복이요. 곧. 햇빛보다는 영양제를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.
그 비타민 D만 돼 있는 영양제를 많이 먹으라고 해서 네, 구입할 예정이 있습니다. 햇빛은 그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또 네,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해서 맞아요. 약 먹는 게 훨씬 좋다고. 그것도 맞습니다. 저는 집순이기 때문에 밖에 나가는 것을. 비타민 D 주사 5만원인가요? 주사 진짜 싫어하지만. 네, 여러분, 어쨌거나 오늘 행사 다녀와서 후기를 말씀드렸고요. 여기 이렇게 귀여운 포순이. 작은 명찰을 단 포순이. <laughs> 예, 포순이도 받고 이렇게 센스 있게 제 이름도 넣어주시고, 원래 이게 없는 건데 따로 제작해서 이렇게 달아주시고. 아! 꽃! 꽃! 아니, 축하 꽃다발도. 와, 냄새. 예쁘죠? 이렇게 축하 꽃다발도 선물해 주셨습니다. 제가 뭐 지인이나 가족들한테 막 딱히 네, 소식은 전했지만 네, 뭐 꽃다발이라거나 그런 거를 준비할 생각을 아예 못했는데 또 딱 알아서 챙겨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라디오볼로 야구 방송하고 있어요. 월요일에. 생방으로 라디오볼이라는 네이버 라디오볼을 검색하시면 제가 야구 이야기 막 하는 걸 들으실 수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방송활동 더 많이 많이 해야죠.
꽃다발 선물을 진짜 오랜만에 받는 것 같은데? 와, 이거 백합이 냄새가, 오, 냄새가 엄청 나요. 여러분, 감기 조심하세요. 지금까지 명예경찰. <laughs> 네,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엄청 뿌듯해요. 기분 진짜 좋아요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저녁 안 드신 분들 빨리 저녁 드시고요. 안녕. 고맙습니다. 배텐도 재밌게 들어주시고. 네, 여러분 좋은 밤, 좋은 저녁 되세요. 안녕.